마가복음 9장 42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 차라리 연잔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바다에 던지움이 나으리라. 그리고 만약 누구든지 그가 걸려 넘어지게 한다면 이 작은 아이 중 하나를 내 안에서 참되다고 생각하는, 이게 설명을 할 겁니다. 예수 이름 안에서 참되다고 생각하는 작은 아이 중 하나를 걸려 넘어지게 한다면, 그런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자신의 물 한 그릇을 대접하는 작은 자들의 섬김에 대하여 가르침입니다. 섬김에 대한 가르침요. 예수님 이름 때문에 제자들을 섬기는 거예요. 제자들이 대단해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만약 이 작은 자들의 섬김을 잘못 대우하여 시험에 들게 하여 예수님을 오해하게 하면, 또는 예수님의 이름을 불신하게 되면, 이란 의미입니다. 이게 이와 같은 말씀이 나온 의미는 마가복음 9장 41절에서 언급한 내용에 따른 제자들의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믿음으로 예수를 섬기는 그 제자들을 섬기는 예수의 그 이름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섬기는 그 제자들을 섬기는 자들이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섬기는 자들을 실족하게 만약에 한다면 섬기는 자들을 실족하게 하는 자의 결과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예, 이런 거죠. 말씀 사역자는 게 쉽게 우리가 쉽게 합시다. 목사님들이 자기가 대접을 받아요. 근데 이 대접을 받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목사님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러니까 예수 이를 증거하는 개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이것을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자, 곧 내가 죽었고 내가 예수 생명으로 부활해 거듭났다는 것을 믿는 자가 그걸 소식을 전해준 그 자를 섬기는데, 이 섬김을 받은 이 목사님이 잘못해가지고 이 섬기는 자들을, 여기서 섬기는 자들은 목사를 섬기는 자들이죠. 예수님 이름 때문에 목사를 섬기는 자들을 실족하게 만든다면 그것에 대한 벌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거죠.
좀 이 단계가 넘어가 있으니까 조금 한 단계 이해하고 한 단계 이해하고 이렇게 가면 어렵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물 한 그릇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게 되었다면 그 물 한 그릇을 받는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무한한 기쁨과 행복에 잠겨야 합니다. 마가복음 9장 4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과 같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때문에 존재합니다. 이걸 꽉 붙들어야 돼요. 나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나와 여러분도 목회하는 사람들이나 예수 믿는 사람, 성도들이나 다 같이 나와 여러분은요, 예수님 때문에 존재해요. 그리스도인, 모든 그리스도인은요, 예수님 때문에 이제 존재해요. 모든 그리스도인은요, 예수님 때문에 존재해요. 그런데 만약 자신이 예수님 때문에 존재한다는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섬김을 받는 그것에 대한 물질적 기준으로 그 판단을 하게 된다면 이는 예수님 이름 때문에 존재하는 그것이 아니라 물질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 되므로 물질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 된다. 그럽시다. 문장이 길어서 자르는 거예요. 된다. 제자들의 존재 목적이 바뀌게 되는 거죠. 여기서 제자들이라고 뭐 그리스도인이라고 해도 돼요. 그리스도인의 존재 목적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잘못되게 되는 거죠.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의 섬김으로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의 섬김으로 보지 않고 물질을 보면 섬기는 자들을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이 물질 그러니까 좀 세속적인 관점으로 보면요. 세속의 관점으로 보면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 돼요. 우리는 이 부분에서 사역자들이나 예수를 믿는 성도들의 물질에 대한 어떤 개념을 가져야 하는지를 정리해 준다. 물질에 대해 어떤 개념을 가져야 하는지를 정리해 줍니다. 물질에 대한 개념을 정리해 준다는 거죠. 대접을 받는 물질은 자, 물질에 대한 개념요. 대접을 받는 물질은 그 물질의 수량이나 가치에 있는 것이 있지 않고요. 물질의 수량이나 가치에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기뻐하는 마음으로 드려 믿음으로 감사하는 그것을 감지해 느껴야 한다는 거죠. 그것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거죠. 그것으로 물질을 그것으로 감각 이해해야 한다. 이해해야 합니다. 또 물 한 대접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감사하는 그 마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섬기는 자나 섬김을 받은 자나 예수님의 이름에 감사하고 기뻐함이 그 가치의 모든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 자신에게 도리어 그 자신에게 도리어 더 적합할 것이다. 만약 둘러싸이게 되는 것이 당나귀에 의해 돌려지는 맷돌이 그 자신의 그 목에, 그리고 그가 그 바다 안으로 던져지는 것이, 이것이 적합하다는 거죠. 요것이 더 적합하다는 거예요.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것보다. 섬김은 악이 없이 단지 예수 그리스도는 참되다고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섬김이라는 것은요, 악한 뜻이 없이입니다. 악이, 요 맞네요. 악이죠. 악한 뜻이 없이 단지 예수 그리스도는 참되다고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자신의 물 한 그릇을 대접하는 순수한 마음의 섬김을 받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는 결코 자신의 상을 잃지 않는 선함이 있습니다.
자신의 물 한 그릇을 대접하는 순수한 마음에 그 섬김을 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여기는 말씀 사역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목회자, 말씀 사역자, 하나님의 종 뭐 그렇게 해도 되고요. 제자는 결코 자신의 상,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상을 잃지 않는 선함이 있는 것입니다. 선함. 섬기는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종을 섬기는 이 사람에게는 순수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섬기는 가치가 있습니다. 이 가치의 섬김을 받는 이 가치의 섬김을 받는 제사는 상을 잃지 않습니다. 이거 제사라고 하는 것은요, 여기서 요 제사 있잖아요. 제사는 상을 잃지 않는다 그랬대요. 여기서 제사는 여기 지금 아와 위에서 설명한 것입니다. 여기서 제사는 구약에서 제사장이 감당했던 그것을 생각하면서 제사라는 개념과 연관한 것입니다. 물 한 그릇을 대접하는 사람의 섬김은 예수님의 이름을 섬기는 것이고, 예, 그렇죠. 그런데 이와 같은 온전한 섬김을 시험에 넘어지게 한다면, 시험에 들게 한다면, 시험에 들게 한 그 섬김을 받는 사람에게는 문제가 있는 거죠. 이 문제에 대한 벌은 당나귀가 돌리는 연자맷돌을 목에 달고 바다에 빠지게 되는 그것이 더 적합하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혹시 있을지 모르는 일에 대해 경고한 내용입니다. 물질의 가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가치와 비교할 수는 없다는 것을 가르치는 거죠. 물질의 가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가치와 비교할 수가 없어요. 가장 귀한 그 이름의 가치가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고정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자신의 사역에 대해 분명하게 가르치는 과정에서 제자들에게 어떤 나타날 문제점을 미리 아시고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의 중심은 이 내용이죠. 이 내용. 이 내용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데 이 이름에는 장로들에게 버림받고 이 이름에는 장로들에게 버림받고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 다음 죽은 지 3일에 다시 살아난다는 가르침 후에 가르치는 내용들입니다. 지금요. 그렇다면 혹시 제자 중에 이와 같은 작은 믿음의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여 넘어지게 한 사람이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성경이 누구라고 밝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조심스럽게 가룟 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궤를 맡고 관리하면서 막달라 마리아가 300데나리온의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을 때 그는 차라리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을 위해 사용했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막달라 마리아가 시험에 넘어졌다는 내용은 없지요. 물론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했지만 막달라 마리아가 시험에 넘어졌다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가룟 유다의 말에 동조했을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을 불신하게 하는 행동을 한 사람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가룟 유다도 자기 귀로 들었습니다. 그죠? 그러나 이 말씀을 자신에게 주신 말씀, 자신에게 주신 주는 주님의 그 말씀으로 알아듣지는 못했습니다. 주님의 그 말씀으로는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되어지도 않아요. 되어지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가치로 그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인은요, 하나님의 일은 역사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가치로 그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이것도 좀 이해를 하고 들어야 합니다. 이 내용 쉬운 내용은 아니죠. 그 연접의 돌을 목에 끼우고 또는 목에 달고 바다 안에 던져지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던져지는 것은 수동태 완료형으로 스스로 바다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던짐을 당하는 거죠. 바다로 새롭게 바다는 새롭게 시작되는 세상을 말하기도 하지만 악의 세력의 상징적 거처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7장 3절, 계시록 13장 1절, 그 다음에 계시록 21장 1절요. 예수님을 참되다고 따르는 사람을, 예수님을 참되다고 따르는 사람을 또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물 한 그릇을 대접하는 사람을 실족해 하면, 넘어지게 하면, 미끄러져 넘어지게 하면 그는 결국은 버림을 받게 된다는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버림을 받다는 세상에 버려지는 것입니다. 세상에 버려지는 거요. 하나님의 아무런 간섭 없이 세상에 버려져 살아가게 된다는 그것을 말해요. 여기서 핵심이 되는 내용은 세상을 살아가는 가치가 예수님 때문이 아니라 물질 때문으로 바뀌게 되면 이와 같은 엄청난 단계까지 이르게 된다는 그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버려지면 세상 사람들에게 정죄를 받을 뿐 아니라 밟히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를 소금이 맛을 잃으면 길에 버려져 세상 사람들에게 밟히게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본절을 해석함에 그리스도인, 즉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또 예수를 믿는 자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해 줍니다. 깊이 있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우리는 연잡의 돌을 목 주변에 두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는 모습으로 주변에 두어야 한다는 다짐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좀 확장하면 주님을 따르던 제자 중 가룟 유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그래서 42절요. 그러므로 만약 누구든지 그가 걸려 넘어지게 한다면 이 작은 아이 중 하나를, 작은 아이 중 하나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내 안에서 참되다고 생각하는 그 자신에게 도리어 더 적합할 것이다. 무엇이? 만약 둘러싸게 되는 것이 당나귀에 의해 돌려지는 맷돌이 그 자신의 그 목을, 그리고 그가 그 바다 안으로 던져지는 것이. 만약 예수님 안에 믿는 자 중입니다. 믿는 자 중 한 사람을 넘어지게 한다면 자신의 그 목에 맷돌이 둘러싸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더 적합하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